지금 제 앞에 일레븐을 보여드릴 건데 텐과 일레븐을 잠깐 보여드릴게요. 크기가 똑같다. 어, 똑같다. 자, 외관상에서 이렇게 똑같은 점의 가장 큰 장점은 뭘까요? 액세서리가 공통으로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일레븐의 어, 구성품을 안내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블랙 floating handler라 그래서 요거는 floating handler는 뭐냐면 이렇게 물에 방방방방 뜰 수 있는 floating handler예요. 배터리가 일레븐 같은 경우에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향상이 됐어요. 포케이를 넘어서 오 점 삼 케이를 지원하는 게 일레븐입니다. 오 점 삼 케이 같은 경우에는 워낙 용량이 차지하는 게 크잖아요. 그래서 육십 프레임으로 육십 분 할 수가 있고 포케이로 백이십 프레임으로 오십일 분이 가능하고 만약에 포케이 육십 프레임으로 하겠다 그러면 칠십일 분. 그리고 영하 십 도까지 거뜬하게 촬영하실 수가 있어요. 자, 한 시간 이상 찍으려면 보조 배터리가 필수겠네요. 그래서 번들 여기 지금 이, 이거 자체가 보조 배터리 기능을 합니다. 얼만큼의 배터리냐면 사천구백 메가암페어, 최대 세 배 긴 촬영 시간을 보장해 줄 수가 있습니다. 프로세서는 지피투를 사용하고 있는데 텐 같은 경우는 이천삼백만 화소였는데 이천칠백만 화소고 동영상을 캡처해도 이천사백칠십만 화소를 유지해요. 동영상 안정화 정도가 정말 넘사벽인데 HyperSmooth 자체가 오 점 영을 지원하고 수평을 잠금해주는 그 렌즈가 여기에 아예 내장이 되어 있어서 이 안에 수평 잠금이 확실하게 되어 있어요. 두 가지를 딱 꼽자면 하나는 십 비트예요. 색감 보정을 할 때 진짜 자연스럽게 된다는 게 특징입니다. 또 하나는 팔 대 칠의 화면 비율이에요. 어떤 비율로 잘라도 이상하지 않다는 게 특징입니다. 구두로 또 하나 말씀을 드리면 충전을 하면서 자동으로 업로드하는 기능까지 십일 모델에서는 구현을 하고 있어요. 이게 바로 탈착식 바람막인데 이걸 끼면은 음성 막 바람이 막 불어도 되게 음성 녹음이 뚜렷하게 돼요. 그러면 외부 모니터도 바로바로 재생하실 수 있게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조명을 장착하실 수도 있는 cold shoe mount까지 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동안에 여러분들이 요거 만나보실 때 타임랩스 자체도 timelapse, star trail, star trail이 그건 것 같아요. 우리 별, 그죠? 그리고 라이트 페인팅 이 모드가 다 되고 차량 조명, 타임랩스, 야간 랩스까지 다 가능한 게 바로 요겁니다. 자, 열세 개의 다양한 음성 명령어로도 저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세팅 값을 여러분들이 설정해 놓으시면 음성 제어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고프로 앱도 진짜 중요한 게 간단하게 앱으로도 편집을 하실 수가 있고 휴대전화로도 바로바로 가져올 수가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고프로 일레븐을 만나보시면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